네.
그러면 랜덤 댄스 플레이 말고 즉석 노래 대결.
네. Wow, 이거 처음이다.
노래.
네.
랜덤 플레이 노래.
네.
Yeah, so our producer's gonna turn on one of your songs randomly and he'll stop the song in the middle. And when he does, you have to continue singing the next part until we say stop. Then the person who fails will have a penalty, and there's a massage penalty for our tired.
마사지.
Yeah.
마사지 페널티.
마사지 페널티.
네, 기대되는데요.
방법은 저희가 미리 알려드렸죠.
네.
네, 이해는 다 하셨죠?
네, 들었어요.
예, 마사지인가요?
네.
I understand.
오, very 다 하셨죠?
네, 들었어요.
예, 마사지인가요?
네.
I understand.
Oh, very good. Oh, okay. And we have our xylophone here. All right. So the first person to go will be J R and uh, 그
진짜.
두근 두근. 뭔 노래야?
여보세요.
아, 뭔 노래야? 아, 맞아 맞아. 내 목소리네.
잠시만, 이거 미래의 파트지.
아, 그래.
바로 딱 나와야지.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래. 이거 나와야지.
아, 그런 거예요?
바로 딱 나와야지.
그래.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래. 이거 나와야지.
아, 그런 거예요? 아, 이렇게 딱 생각할
아, 아니, 바로 해야죠.
바로 나와야지.
어떻게 이렇게 생각시 일, 이, 삼. 아, 이거구나. 하나, 이거 하나. 한 번 더. 그러면 기회 한 번만 더 드릴게요.
Alright, now we know the rules.
한 번, now we got the rules. He's got it.
알겠어요.
한 번 더 드릴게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음악 주세요.
Let's go.
지금 너 거기서 뭐하니? 지금 널 멀리서 멍하니 바라보는 내가 느껴지지 않니?
그쵸.
아유, 아, 재하 씨 왜 그러세요? 아유, 아, 재하 씨 왜 그러세요? 노래 모, 노래 모르시는 건 아니시죠?
네.
메인 보컬.
아, 어렵다 이거.
우리
네.
메인 보컬.
아, 어렵다 이거.
우리 he's like the lead main
네.
저
vocal.
보컬. 아, 아 진짜요?
네.
아, 죄송합니다.
저 보컬이에요.
보컬. 아, 아 진짜요?
네.
He's a main vocal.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해해서. 아, 계속 불러주셔가지고.
백호's main vocal.
아, 네네.
네, 나중에 기대하겠습니다, 백호 씨.
네.
그러면 어, is he ready? Will he fail? Will he succeed? 피디님 음악 주세요.
랩, 랩 나누.
친구 따라서 카페로 가서 상냥하게 웃어주는 모습, 앞치마를 예쁘게 두르고 내일.
가사 모르는 거야.
역시도.
아, 아, 가사가 기억 안 난다.
그게 어려워요. 가사가 기억이 안 나요.
어느 정도 잘 해 하셨네요.
네.
Oh, that was good.
그래도 that was pretty good.
Wow.
일단은 패스 통과시켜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미 맞았잖아요.
근데 왜 때렸냐 아까 너?
아, so 백호.
아까 너?
아, so 백호 already hit 민현. 그러면 반대로 한 번 때리셔도 돼요 지금.
아, 네.
네. 반대로 한 번 때리셔도 돼요 지금.
아, 네.
네.
때려야지, 때려야지.
세게 세게.
때려야지.
오케이.
때려야지.
오케이. That's great. Perfect.
네.
아, 준비되셨어요.
뭐 이제 랩 파트가 나올 때 된 거 아니야?
네.
방금 본인 랩도 잘 모른다고 하셨어요 지금.
고음 애드립, 고음 애드립 한번 틀어주세요, 피디님.
He said he doesn't even know. 고음 애드립. Alright, let's see if you can get it. Alright, Aaron, you ready?
Yes, sir.
Music, please.
자, 어려운 거네요.
나는 너를 원해. 이제 시작인 걸. You're my only 남자가 돼줄게.
Fine girl.
약속해.
One, two, three, four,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와, 진짜 멤버들 다 도와줬는데도
갑시다.
그래.
불구하고.
아.
아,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You're my shining star.
발끝까지
One more time.
Go.
입맞춤 해줄래?
키스.
Baby, lady.
내가 모를 거야. 나도 이거 가끔씩 까먹거든.
지, 지금 지금부터
더 이 느낌 이대로 너를 안을래. 사랑할래 my boo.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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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aron.
몰라요.
What the heck?
왜 왜?
I don't know.
야, 도와주면 어떡해?
You should not part. 네네.
그래.
I do. I own.
막 때려주세요.
아, 막 때리라고요?
마.
어, 많이 많이 많이.
네네. 많이 때려 다섯
다섯 대, 다섯 대.
어.
대요.
다섯.
그래 나는
네, 백호 씨랑 민현 씨 가사는 거의 다 아시네요.
다 알죠.
어, 그럼요. 다 알죠, 저희는.
이게 저희가 정상인 거거든요, 솔직히 이게.
네네, 그렇죠.
네.
나는 내 가사밖에 모르겠는데.
왜냐면은 공연을 하다가 어떠한 멤버의 마이크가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네.
네.
그렇죠.
다른 멤버가 쳐줘야죠.
그럼요.
데뷔를 해야 돼요, 맞아요.
네네.
데뷔를 해야지.
마음의 준비가 돼 있네요.
그럼요.
맞아요.
Professional, man.
예? Man? Yo, man?
Man? Yo, man?
어허, man?
My bad.
Professional.
My bad.
네. Alright, so then, uh, 아, 그러면 실제로 무대에서 그런 적은 있으신가 봐요. Is there like a time
아, 있어요. 한번
그렇죠, 그렇죠.
when the mic didn't come on and you had to do a different part?
제가 한번 일본에서 무대 올라가기 오 분 전에 갑자기 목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네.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또
백호가 제 파트를 대신 불러줬었거든요.
Ah, so in Japan there was ah, so in Japan there was a time when Minhyun had to go on stage, but five minutes before his voice was in no condition to sing, so
네. 네.
Yeah, yeah.
Baekho covered all his parts.
네, 맞아요.
그죠? 이게 이게
프로지.
프로페셔널.
그죠? 이게 프로페셔널한 거죠.
Oh yeah, Baekho's like yeah, Baekho's like this is what a
네. 예.
예.
professional's called. Alright, 그럼 다음에 프로페셔널 모습을 보여주세요. 다음이 백호 씨 차례입니다.
그럼요.
제 생각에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틀릴 거예요.
It's Baekho's turn now.
아, 그래?
네.
왜? 나, 나 잘할 것 같은데?
아니, 백호 씨 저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지금 뉴이스트에서 일 등이에요.
자, 일단 일단 줄게.
Let's go!
Let's go! Alright, music 주세요.
틀림.
자, 내 앞에 눈이 부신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laughs>
마법 같은 걸.
하이.
열두 시 달리면 불안해하고
땡땡땡.
호 호.
사과를 싫어해. 넌 너무 귀여운 걸, 귀여운 걸, 귀여운 걸, 오 사랑스러운
Hey hey hey.
어 진짜 안 해?
걸.
가사?
아, 근데 이게 제가 봐주려고 했는데 틀렸어요.
오.
뭐가, 뭐가 틀렸어?
틀렸어요. 뭐가
틀렸어요.
뭐가, 뭐가 틀렸어?
틀렸어요? 뭐가 틀리셨어요?
방금은 이 절인데 얘가 일 절을 불렀어요, 백호가.
진짜?
네.
오, so Minhyun said that it was 네.
이 절인지 일 절인지 어떻게 알아? 네.
한번 한번 들어볼게요.
와, 이게.
어, 아닌데?
일 절이네.
맞는데?
얘가 틀렸네. 민현이 got it.
No, Minhyun.
민현 got it wrong. He gets it. 아 맞네.
어.
He got it right. Wow.
아.
틀렸네요. 네. 아.
So Minhyun called out that Baekho got it wrong, and he said he sang the second verse instead of the verses, but Baekho sang it right.
아, 아 그래, 이거 일 절이었구나.
그래서 또 맞으셨네요.
미안해. 내가 너무 나댔지?
아, 역시 professional.
프로페셔널.
Everybody. Woo! Wow.
이게 뉴이스트지.
이거 뉴이스트 level. This is NU'EST level.
제일
아, 나 진짜
아, 귀여워.
기대된다.
무섭다.
기대된다.
<laughs>
Oh my god. 틀렸다! Wow!
들어보자. 유망주 메인 보컬.
손바닥만 하니 좁은
이거 내 파트잖아.
사비인가요, 사비?
아, 다음 파트, 다음 파트 네 파트 아니야?
에이!
오케이, 지금부터 시작해요. five, six, seven, eight.
거기 다쳐 멀리 비켜 다쳐 때로는 용감해서 문제지 둔둔둔둔 다쳐 뭐?
His, his part though.
<laughs> 아, 잠시만. 아, 여기까지잖아. 여기까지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치실
이거 칠십
이거
때까지.
대까지.
아, 그, 아 진짜 아
아니, 한 줄만 더 썼으면. 아, 제가 좀 길게 부탁했나?
근데 이거 좀 잘못된 게
그거 한 번만 더 봐주시면 안 돼요? 네.
램 파트예요.
여기 램 원래 램 파트예요.
마, 아 근데 다 내
네.
아,
원래 램 파트예요, 원래.
파트는 근데 내 파트는 다 소화를 했어.
아,
내가 소화를 하고 그 다음
소화 못한 것 같은데? 키 낮춰서 부른 것 같은데?
어.
아 그거 내 아침이잖아 지금.
아니 아니 아니죠 아니죠.
아침이라고?
그냥 봐주는 게 또 가수는
아침이라고요?
아 진짜.
아침이 뭐예요?
아, 지, 아 그래요 맞아요.
그래.
말이 너무 많아.
야, 아침 여섯 시에 노래 불러야 되는데 우리.
<laughs>
아 네.
아, 그니까요. 뭐 사녹 같은 거 뜰 때, you know, when you have to
네. 그죠, 그죠.
그러네요.
드라이 리허설도 있고.
record, it's like six a m in the morning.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럼.
Alright, so the results from NU'EST Random Play Song. Five people played, only one succeeded. 백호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자, 소감 부탁드릴게요.
야, 이, 이게 뭐야? 다 성공.
What does it feel like to be a winner?
어, 일단 혼자 튀는 것 같아서 기분 좋긴 한데. <laughs> 기분이 좋긴 한데 그래도 같은 멤버인데 우리 노래를 모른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서운한 마음이 들어요.
맞아, 서운해요 진짜.
네.
Baekho said that he feels good because he stands out, but at the same time, it feels a little weird because, you know, it's the members' song, but not all of the members know the lyrics.
어, 여기 나와서 저희끼리 의리만 좀 상해서 나가는 것 같아요.
He said he came in and he feels like the brotherhood got weaker. 아니에요. 제가 제가 처음 뵈는 거잖아요.
네, 네,
This is my
네.
네.
first time meeting you. 근데 사이 엄청 좋아 보여요, 지금.
아 진짜요?
네, 되게 친해 보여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Yeah, thank God.
<laughs>
Thank God.
All right, so we're